어, 여러분 오늘은 또 우리 청년부들이 한번 좀 칭찬 많이 해주세요. 금요기도에 나왔어요. 네, 우리 임원들인데 리더들인데 수련을 앞두고 오늘부터 삼 주 동안 열심히 또 기도하기로 했습니다. 환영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너무 힘이, 힘이 되죠? <laughs> 네. 여러분들 십계명 하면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열 가지 계명, 그쵸? 십 계명이니까 이걸 패러디한 것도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꼭 외워야 하는 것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세례받을 때 이거를 이제 고등부 뭐 이렇게 중등부 아이들에게 꼭 외우라고 해서 이렇게 숙제를 내주면 꼭 안 외워져. 되게 헷갈리는 거죠. 열, 열 개를 외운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꼭 지켜야 하는 것들, 이런 어떤 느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십계명을 대할 때. 여러분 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 십계명을 보다 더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그 마음들을 살펴보면 훨씬 그 은혜는 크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십계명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건데 오늘 아주 오래전에 줬던 이스라엘 백성의 그 말씀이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렇죠? 여러분 이걸 오늘 또 생각해보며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무작정 외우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우리에게 십계명은 유효하잖아요. 하나님의 계명으로. 그런데 그것이 오늘날 우리가 어떻게 그거를 받아들여야 하는지, 지키고 안 지키고에 어떤 매여 있진 않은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 그런 은혜들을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오늘 본문에 십계명이 나옵니다. 십계명 어딨나요? 하면 찬송가 맨 뒤에 있습니다. 이렇게 껍데기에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개그도 있었죠. 근데 여러분 십계명 할 때 계명은 율법과 좀 다릅니다. 율법은 뭔가요? 구약의 말씀을 압축해 놓은 거. 그래서 한 육백십삼 가지 정도가 된다고 해요. 이것을 율법이라고 하면 계명은 뭐냐면 그 육백여 가지가 넘는 것을 열 가지로 압축한 거를 계명이라 그래요. 그게 십계명이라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구약을 대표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 모세 오경에는 율법이 해야 되나 말아야 되냐, 해라 하지 말라, 하면 복 받는다, 안 하면 저주를 받는다, 이런 것들이 육백십삼 가지에 있어서 유대인들에게 미츠보트라고 하는 그 문서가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습니다. 근데 십계명 이것을 열 가지로 압축했는데 우리 예수님은 굉장히 능력이 뛰어나요. 이 열 가지보다 더 압축했어요. 뭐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아, 탁월하시죠. 너무 탁월하시죠. 열 가지를 잘 못 외우고 못 지키겠으면 이거 하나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옆에 분들에게 고백할까요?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고백합시다. 네. <laughs> 어, 여러분 그 십계명에 대한 인식을 제가 가만히 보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외우고 지켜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마음이 조금은 무거운 그런 계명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물론 그렇습니다. 틀린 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고 오늘날 우리 손에 들려준 이유는 보다 더 선명하고 분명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기적 사건들은요, 여러분 잘 보시면 그 사건에 어떤 기적의 포인트를 맞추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예를 들어 홍해를 건넜어요. 홍해를 건넌 게 성경이 말하는 다인가요? 목적인가요? 이스라엘 백성 꼭 홍해를 건너야만 하나요? 우리 삶에 꼭 홍해를 건너는 것 같은 일이 있어야 되나요? 여러분 우리는 홍해 하면 홍해를 건넌 거에 정신을 다 쏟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요, 홍해를 건넘으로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 말씀하는 거거든요. 홍해를 건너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해서 애굽의 군대에서 따라오지 못하도록 수장시키면서까지 죽음을 열 가지 재앙으로 죽음을 이 땅에 선포하시면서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를 건너게 하신 그 하나님은 도대체 누구실까? 이게 더 큰 거겠죠. 다윗과 골리앗이 싸웁니다. 누가 이깁니까? 다윗이었더라. 그래 아들아, 넌 오늘부터 다윗이야. 열심히 갈고 닦아서 골리앗 같은 세상을 물리쳐야 돼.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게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근본일까요? 아닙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림으로 인해서 그 다윗이 말하고자 하는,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뭘까요? 하나님은 골리앗보다 크시더라. 작지만 그 여린 다윗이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면 하나님을 모욕하는 이름들이 다 무릎을 꿇을 것이다. 다윗과 함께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그 안에 함께하면 훨씬 크가 크고 힘이, 힘이 큰 세상에서 승리할 것이다. 그 하나님은 도대체 누구시냐 말을 하는 거겠죠. 여러분 저는 일산이라는 단어를 되게 좋아합니다. 끝나고 일산으로 가요. 그렇죠. 그래서 어디 멀리 갔다든지 여행 갔다든지 사회 갔다 차를 타고 오면, 옛날에 더 했어요. 일산이라는 이정표를 딱 보면 되게 아 이제 다 왔다. 아유 이제 다 왔다. 아우 이제 다 왔어. 막 처음에 운전할 때는 그랬죠. 이십 대 때는 막 앉기 싫고 막 이렇게 다녔는데. 근데 여러분 그 표지판이 일산, 고양시, 뭐 고양시청 이런 표시가 계속 나와요. 그러면 그 일산이라는 게 정말 일산인가요?
아니죠. 일산은 일산을 가리키는 표지판은 일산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냥 여기로 가면 일산입니다. 나는 일산이 아니지만 일산은 이쪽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우리는 홍해를 건넌 것이 목적인가요? 홍해를 건넘으로 말하고자 하는 것이 더 중요할까요? 그렇죠, 여러분들. 똑똑하십니다. 우리 삶의 기적들 맛보기 원하시죠? 그런데요, 그 기적으로만 끝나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그 기적 넘어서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이, 도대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이 누구신가? 우리는 그 앞에 마음을 드리고 삶을 드리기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나오셨죠? 기도가 뭐 해주십시오도 기도지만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다라는 걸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홍해를 건너게 하신 위대하신 분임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시간이 오늘 이 시간입니다. 저는 금요기도회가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또 수요일 땐 수요사경회 좋다 그러고 <laughs> 그렇죠? 다 좋아요. <laughs> 다 좋은데요. 여러분 오늘은 뜨겁게 기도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유일한 시간이에요. 약간 반강제적으로 보면 기도하잖아요. 이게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렇듯이 십계명도 마찬가지예요. 십계명을 외우고 지키는 것 이전에 더 중요한 것은 십계명이 말하고자 하는 그 내용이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을 가리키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꼭 외워야 해. 십계명을 안, 지, 안 지키면 심지어는 지옥에 갈지도 몰라. 지켜서 천국에 가야지. 이런 말들 저는 옛날에 많이 듣고 살았어요. 여러분 이것이 중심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도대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이십 장 이 절 말씀을 우리 앞에 보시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이 짧은 한 절 안에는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편지를 보내잖아요. 다 편지 받아보셨죠, 권사님들? 젊었을, 지금도 젊으시지만 더 어려, 어리셨을 때 이십 대 때 사랑하는 네, 친구에게, 남자친구에게 편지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런 편지 내용보다 가장 중요한 게 뭔가요? 그 편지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보냈다는 거죠. 똑같은 편지인데 부모님 불러오세요. <laughs> 뭐 그런 돈 갚아 그런 편지는 우리 마음을 무겁게 하는데 이 사랑하는 사람이 나에게 고백을 하는 편지를 받았다. 그쵸 집사님? 그쵸 권사님? 얼마나 이게 여러분 기쁩니까? 이 한 절에도 마찬가지예요. 편지를 보낸 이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를 쓸 수밖에 없었던 스토리가 한 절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냈다고 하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지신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부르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십계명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십계명을 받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는 어땠냐면요, 애굽에서 열 가지 기적을 맛보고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함을 받으면서 구원을 체험했던 그 상태, 그리고 적군이 몰려오는 그때 홍해가 갈라지는 그 역사를 마주하고 겨우겨우 가쁜 숨을 뒤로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맛보며 춤을 추며 노래하며 가슴 떨리고 있었던 그때, 출애굽한 지 얼마 안 돼서, 몇 개월 안 돼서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신 거예요. 우리 그 다음 피피티 한번 다시 띄워보세요. 자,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너를 종되었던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자, 계속 띄워주세요. 여러분, 나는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좋으신 하나님. 그렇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께서 수많은 민족 중에 이스라엘을 택하서 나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너를은 누굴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그래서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여러분, 이걸 들으면 과거가 회상됩니다. 애굽에서 그렇게 나가기 원했던 사백 년 동안 갇혀 있었던 그들이, 사백 년, 사백삼십 년 동안 신음하던 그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맛보고 하나님이 완전히 들어서 그들을 홍해에서 건져내신 그 하나님, 그 스토리가 주마등처럼 몇 대에 걸쳐서 지나가지 않을까요? 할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 하나님이 편지를 편지, 편지로 말, 말할 수 있는 십계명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십계명 무엇입니까? 피피티 한번 넘겨줘 보십시오. 음, 한 장, 한 장 더 넘겨주세요. 네, 한번 일 번부터 읽어봅시다. 일, 시작. 이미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 자신이 누구신지 드러내는 말씀. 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 네, 무엇입니까? 이미 구원받은, 이 말은 뭐죠? 이미 하나님 자녀로 부름받은, 이미 구원의 능력이 그 땅에 충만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그, 그래서 불러, 부름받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 이 십계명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만 딱, 딱 들어서, 들어서 자기 백성 삼으시고자 했어요. 이 십계명을 통해서 주는 메시지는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 백성을 그토록 사랑하신다. 하나님 자신의 마음을 열어서 나는 너희가 어떤 존재로 살기 원하고 나는 누구다를 계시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집약한 게 십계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사랑의 십계명이다. 무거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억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른 나라 백성에게는 십계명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저 이집트 백성에게는 십계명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앗수르 백성에겐, 바빌론에겐 십계명이 필요가 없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남의 자녀에게 잘 돼야 된다, 차 조심해라, 공부해라, 너 훌륭한 사람이 된다 말을 하시나요? 뭐 생각해 보셔야 되나요, 여러분? 옆집에 똑똑똑똑 우리 아들 참 나와봐, 공부 잘해야 돼. 어? 그렇게 말하지 않으시죠? 여러분, 여기 살면서 미국의 법을, 여러분 미국의 법에 뭐 위반을 하고 그러시나요? 그렇지 않죠. 대한민국 시민이기 때문에 대한민국 헌법의 존중을 받는 겁니다. 열심히 공부해라, 나쁜 친구 만나지 마라, 이건 다른 집 아이들에게 할 필요가 없는 것처럼 십계명은요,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하는 백성에게만 하시는 말씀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십계명을 지키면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복받고, 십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벌받고, 하나님 자녀에서 십계명을 지키면 하나님 자녀에서 탈락되고 안 지키면, 여러분 그럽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가 더 공부 잘하면 더 훨씬 사랑해주고, 공부 못하면 혼내고 내 자식 아니라 그러고, 결혼 상대자가 내 마음에 들면은 우리 아들 최고라 그러고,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막 평생 미워하고 그럽니까? 안현우 권사님 안 그러시죠? <laughs> 안현우 권사님 제가 불러야 돼요. <laughs> 죄송합니다. 안 그러시죠? 다 그냥 자녀들이 너무나 이쁘잖아요. 그냥 이쁘잖아요, 여러분들. 공부를 잘하면 잘하는 대로, 못하면 못하는 대로. 여러분, 어떤 친구가 항상 지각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아, 누구나, 누구누구야, 너는 지각을 참 많이 하는구나. 죄송해요. 아니야, 너는 지각하는 하나님의 자녀야. 여러분, 십일조 잘 못 내십니까? 십일조 잘 못 내는, 못 내니까 탈락이 아니라 십일조 잘 못 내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여러분 예배 잘 못 나오십니까? 힘들어서? 육신이 연약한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 자녀라는 사실, 하나님의 백성이라 하나님 선택했다는 사실은 절대 변하지를 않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십계명을 지키면 하나님 조금 더 사랑할 것 같고, 십계명을 덜 지키면 덜 사랑할 것 같고, 그런 게 우리 마음에 더 크지 않나 여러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신명기 이십팔 장에는 복과 저주에 대해서 극명하게 나눕니다. 일 절에서 십사 절은 이렇게 하면 복을, 이렇게 하면 복을 받고, 이렇게 하면 완전 복을 받고, 이런 얘기가 쭉 나와요. 그 십오 절 이후에는 이렇게 하면 저주를 받고 저주를 받고 저주를 받을 거야 쭉 나와요. 자, 그래서 한번 십일, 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우리 복에 대한 말씀을 한번 조금 길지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어가서도 복을 받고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야, 되게 신나죠. 근데 이렇게 하면 복 받지 이렇게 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얘기가 바로 이어서 나옵니다. 우리 십오 절에 십구 절만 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clears throat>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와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어우, 무시무시해요. 예전에 저희 모교는 이거를 한 일 년간 외웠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복을 받을 것이다. 근데 지나고 나 보면 우리 집은 여전히 가난하거든요. 이거 열심히 외웠는데. 그렇죠? 부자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희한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좀 장성하고 신앙을 하고 여기에서 고민을 했는데요, 하나님의 마음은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말씀 무엇을 말할까요? 지키면 복받는 백성의 자격, 안 지키면 저주받고 백성에서 탈락하느냐가 아니에요. 여러분, 신명기라는 자체는 책의 특징이 이 새로울 신이 아니에요. 매울 신도 아니고 다시 재, 다시금 강조하는 거, 리마인드하는 책입니다. 어디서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 앞에서 이미 구원받은, 이미 구원받고 구원이 완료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지켜서 복을 받고 안 지켜서 저주를 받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그들에게 설명하고 있는 건데요. 자, 이제 조금씩 우리는 깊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계명은 하나님의 백성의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마음, 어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바람이에요. 그렇게 여러분, 부모가 자식에게 하는 말은 여러분 아무리 못된 말을 하는 것 같아도 사랑의 말이에요. 사랑의 말이었어요. 너희 놈의 자식 게임 좀 그만하고 공부해. 좋게 말하지. 또 한 시간 돼. 또 여전히 게임하고 있어. 게임하면서 욕도 하고 있어. 게임 좀 그만하라니까 한 번 더 마지막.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게임 좀 그만하지 이러면서 피씨를 집어다가 밖에 던져버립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노트북 조그만 거 하나 사서 게임이 안 되는 노트북을 사줘요. 그러면 아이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우리 엄마는 날 사랑하지 않아. 우리 엄마는 날 사랑하지 않아. 아, 우리 엄마 너무 권위적이야. 그런 마음이 아이들 마음에 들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 저주를 받는다, 복을 받는다, 이것은 나는 너희가 이렇게 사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나님께 축복하는 마음이지, 그 길을 제시하는 거지 이거 하면 복 받고 이거 하면 저주 받는다는 말이 아니에요. 부모들의 입장을 생각해 보십시오. 저주 같은 말, 아이에겐 저주 같은 말로 들리지만 그건 뭐예요? 생명의 말이에요. 좋은 대학 가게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저주받아, 이렇게 하면 복받아, 이거는 우리, 우리 입장에서는 그래, 지키면 복, 안 지키면 저주가 아니에요. 이미 신명기 이십팔 장의 말은 이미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선별하여서 그 앞에 딱 세워놓고 얘들아 잘 들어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런 삶으로 살아야 돼. 이렇게 살면 이방 민족처럼 사는 거야 를 말하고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 십계명 어, 세, 어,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 우리 한번 피피티 보면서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네, 그 앞에 삼 절 있을 겁니다. 삼 절 그 앞에 있지, 있지 않나요? 네. 제가 한번 이거 아까 봐, 보였는데요. 네, 시작. 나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여러분 이게 첫 번째 계명이죠. 다 외우시죠? 다시 한번 시작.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그럼 십계명을 간략히 제가 한번 적어왔는데요. 한번 띄워줘 보십시오. 네, 보면요, 다 아시는 걸 거예요. 뭐 나 외 다른 신들 내게 두지 말라 해서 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 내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까지 쭉 열 개, 열 가지 계명으로 나오는데요. 이것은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이게 제가 쉽게 표현해 볼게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너 다른 신 두면 죽어. 너 백성 끝이야, 탈락이야, 너 복 없어 라는 말이 아니죠.
인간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살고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고 예배하지 않으면 인간은 견딜 수 없는 영적 혼란을 겪게 돼요. 이 디엔에이 자체가, 시스템 자체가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 기쁘도록 만들어졌어요. 썩어져가는 우상, 세상 것, 어떤 다른 신을 섬길 때 우리 인간이 환, 마음이 평안해지고 서로를 사랑하게 되도록 하나님 만들어 놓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하나님은 질투한다고 표현할 정도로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안 두면 너 죽어! 너 다른 신을 두면 너는 내가 더 이상 다시는 보지 않을 거야. 이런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얘야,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하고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하면 너는 병들고 음란해지고 세상에 빠져서 결국 평안함이 없게 돼. 그러니 나만 바라봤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 십계명 첫 번째에 담겨 있는 거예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근데 우리는 야 그래, 다른 신 두면 우리 죽는 거야. 알지? 명심해. 그렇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하고 있더라. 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 표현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다른 사람하고 결혼했는데도 다른 사람하고 시간을 보내고 왔고 속이고 있어요. 음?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그래, 이해해. 너 사랑하니까 이해해. 괜찮아. 라고 합니까? 정말 화를 내, 화를 내고 정말 진짜 할 수 있는 표현을 다 하겠죠. 그래서 하나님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 외에 다른 신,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강력히 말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계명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아우, 안식일 안 지키면 주일 안 지키면 큰일 나네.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육 일은 너희가 정신없이 이 땅에 살아도 하루라도 내 앞에서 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여러분들. 하루라도 내 앞에서 편히 쉬면서 서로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충만했으면 좋겠다. 너가 육 일 동안 너무 고생하지 않냐. 칠 일까지 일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 하나님 좋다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 여러분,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은 뭘까요, 여러분? 나는 너희 가정이 화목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다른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처럼 부모도 막대하고 그런 게 아니라 내 이웃을, 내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 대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살인하지 말고 다 뭡니까? 이 땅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기 위한 하나님이 질서를 두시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거 어떻게 받아들여요? 안 지키면 큰일 나고, 안 지키면 저주받고, 안 지키면 하나님의 백성이 탈락되고, 그렇게 하나님을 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십계명은요, 시험하기 위한 법도 아니고 안 지키면 하나님의 백성에서 탈락된다는 어떤 기준을 정하는 것도 아니고요. 십계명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하고 있다. 십계명은 하나님의 마음을 압축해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향한 뜨거운 사랑의 표현, 이게 십계명인 거예요. 아, 너 그렇게 봐. 너무 일하지 마. 너무 중요하니까 집에서 좀 쉬고 주일날 꼭 예배 나와서 마음의 위안을 얻고 가라. 하나님 만나고 가라. 이웃도 함부로 대하지 말고 이, 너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너 이웃도 사랑하니까 이웃의 것을 잘 지켜줘라. 음? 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들고 있는 이 성경들, 이게 십계명으로부터 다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다 나온 거죠. 신약도 마찬가지고요. 구원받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입니다. 이것을 지키고 안 지키고가 우리의 삶에, 이것을 지킴으로 하나님이 더 사랑하고, 이것을 못 지켰으니까 덜 사랑하고, 새벽에도 빠지지 않고 나왔으니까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고, 한두 번 빠지면 덜 사랑하고, 그런 마음으로 우리 인간 대 인간의, 부모 대 자식 간의 사랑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요, 여러분 그대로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얘들아, 이렇게 살기를 원하는 거야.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렇게 살면 더 행복한 거야. 하나님 그 마음을 끄집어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오늘 우리 손에 들려준 것이 바로 십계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십계명을 인과응보식으로 생각합니다. 인풋 아웃풋, 지성이면 감천. 우리, 이런 종교심에 우리는 젖어 있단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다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모자라면 모자른 대로, 조금 돈이 없어서 하나님께 많이 드리지 못하면 못하는 대로, 육신이 연약해서 봉사 많이 못하면 못하는 대로, 새벽에 너무 나가고 싶지만 피곤해가지고 몇 번 못 나가면 못 나가는 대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 마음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못 나갔으니까 하나님 벌을 주고, 못 나갔으니까 우리 자녀가 더 안 되게 하고, 그런 마음들이 우리 내재 깊은 곳에 있을지 몰라도 여러분 그것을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랑하는 우리에게 십계명의 의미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누구신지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일 계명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십 장 이 절이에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자신이 누구신지, 부름받은 백성이 누군지, 그 관계가 누군지 하나님은 그 한 절에 요약하고 있지요.
십계명 지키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앞에 게 더 중요해요. 하나님 누구시지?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붙잡고 최선을 다해 살아가시지만 좀 그렇지 못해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오늘 또 기도하시고 오늘 또 나오시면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사랑의 십계명, 사랑의 말씀, 사랑의 법인 것입니다. 그 마음을 붙잡고 우리 이렇게 좀 찬양하며 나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 내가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놓지 않고 이 말씀을 지키고 뭐하고 이전에 정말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삶을 통해 찬양의 고백을 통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할 때 이 기도를 하세요. 이 시간 찬양할 때 이런 마음으로 하세요. 하나님, 내가 주님을 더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역의 가장 큰 목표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이게 가장 저의 사역의 목표, 목적이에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최선을 다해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